네 안녕하세요 코인미디어 송윤아입니다. 자이 포켓 네트워크 코인 금일 3%대 하락하며 현재 이 박스권 안에서 하락 행보하는 굉장히 지지부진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자 그래서 우리 포켓 네트워크 홀더님들 답답함이 이만저만이 아니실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 포켓 네트워크 홀더님이시라면 지금 이현 시점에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하는 아주 중요한 소식 갖고 왔으니까요. 꼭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. 자이 포켓 네트워크 코인 다들 아시겠지만 5월 말 경이 옆빛에 신규 상장한 이후 무려 1 0 0 0 넘게 급등 나오며 최근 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았던 코인 중에 하나인데요. 자 그렇지만 현재 이렇게 윗골이 길게 달고 내려오며 상장 윗골이 고점 대비 현재 50%가 넘는 하락세라 현재 가장 궁금해하실 건이 포켓 네트워크가 과연 언제쯤이면 이 하락 행보하는 채널을 뚫어내 줄지 그게 아니라면 지금 자리에서 하락 추세로 접어들며 뒤집어진한 모습 보여줄지 만약에 현재 구간에서 추가 상승이 나와주더라도 과연 이 눌림몸 맥점은 어디인지. 자 결국은 이렇게. 수익과 직결된. 이런 부분들이 가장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자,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현재 포켓 네트워크 코인의 시세를 핸들링하고 있는 이 주포 세력이 누구이고 우리는 이들의 일정과 움직임을 반드시 체크를 해봐야 된다라는 건데요. 자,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해외 크립토 사이트입니다. 자, 이곳에서는 이 포켓 네트워크의 초기 단계 때부터 투자를 진행했었던 을이 투자자들의 목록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 부분 좀 확대해서 살펴보시면 에링턴 캐피탈부터 메차니진 캐피탈 그 외에도 메이플 블록 캐피탈 등등 이렇게 다수의 벤처 투자자들이 이 포켓 네트워크 초창기 때부터 초기 투자를 진행을 하며 이 포켓 네트워크 측으로부터 지분이라는 걸 받았었는데요. 자이 코인 시장에서 지분이라고 한다면 이 포켓 네트워크의 초기 토큰을 받았을 겁니다. 자 그래서 현재 이들이 이 포켓 네트워크의 일부 비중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이들이 전부 1티어가 아니라 2, 3티어 투자자들이라는 거네요. 자 이렇게 1티어가 되지 못하고 결국 2, 3티어로 측정이 됐다라는 건잘 자금도 자금이지만 제일 중요한 이 신뢰성의 문제로 일 티어가 되지 못했다라는 거네요. 자이 말은 즉슨 결국 이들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으로 장난질을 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. 자 그래서 현재 이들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얼마나 되나 봤더니 대략 천만 달러 하나로 140억 원 규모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데요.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이 ICO 세력들의 보유 물량의 일부가 라거 폐제가 된다라는 소식을 제가 갖고 왔는데요. 이 라거 폐제에 대해서 요새 여기저기서 너무나도 많은 유튜버들이 남발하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한 경각심이 없으신 것 같은데 자 최근에 이 솔레이어 코인 다들 아실 겁니다. 첫 상장 직후에 끊임없이 계단식으로 우상향하며 끝을 모르던 이 솔레이어 코인이 하루아침에 단기간에 60%의 급락이 나오며 충격적인 행보를 보여줬었는데요. 자이 배경에는 제가 해외 기사를 갖고 왔는데요. 자 보시면 이 솔레이어 코인 토큰 언락 이후에 60%의 폭락이라고 나와 있는데요. 자 여기서 말하는 이 토큰 언락이 제가 말씀드린 이 락업 해제랑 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한마디로 이 락업 해제로 인해 한 순간에 60%가 폭락했다라는 소린데, 하지만 어쨌든 이러한 기사들도 이미 솔레이어 코인이 폭락을 한 이후에 나온 기사이고 폭락하기 전에 그 누구도 이 솔레이어 코인의 갑작스러운 이 락업을 예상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. 그만큼 이 락업이 중요하다라는 거고 보시는 것처럼 이 락... 라업패제 일정 전까지 이 세력들의 목표가까지 끌어올리고 이 목표가에 도달을 하면 이 세력들의 보유 물량이 풀리면서 그러니까 이라업패지가 되면서 이렇게 밑으로 쭈르르 흘러내리는 이러한 패턴이 일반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 자 제가 봤을 땐이 포켓 네트워크 코인도 똑같습니다. 자이주목 4시간 봉 차트로 봤을 때 이렇게 중간중간 하락하는 추세일 때마다 눈에 띄는 거래량에 동반한 아래 꼬리를 길게 달며 위로 말아 올리는 전형적인 고래 세력들의 매수 패턴과 함께 현재 구간에서 지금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최대한 이 개미들을 털어내면서 이 ICO 세력들의 락업 해지 일정에 맞춰 계단시 우상향하는 흐름 보여줄건데 자 그러다 결국에는 이 일정에 맞춰서 최소 한 번은 강한 상승이 나와줬다가 이 ICO 세력들과 재단의 목표가에 도달을 함과 동시에 이 락업 해제 물량이 풀리면서 밑으로 쭈르르 흘러내리는 이러한 패턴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. 자 그러니까 우리 홀더님들 어쨌든 이 세력들도 자선사업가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수익이라는 걸 가져가야 됩니다. 그래 이 라고 패지 일정을 앞두고 무조건 최소 한 번은 끌어올릴 건데 혹시나 이때 앞전에 고점에 물려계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이 라고 패제 물량 풀리기 전까지 이 올라가는 구간 이때를 공략하시 된다라는 거고요. 그리고 현재 이 저점에 잡으셨던 분들도 우리가 이 정수리 꼭대기 부분은 아니더라도 최소한 이 턱끝 부근에서는 반드시 매도를 하고 나와야 된다라는 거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이현 시점부터 이 라고 패제 물량 풀리기 전까지 이 올라가는 구간 사이 사이대마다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 드릴 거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. 자 그러려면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먼저 하셔야 되는 건이 ICO 세력들의 락업 폐지 일정에 대해서 미리 파악을 하고 계셔야지만 우리가 이거에 맞는 대비라는 게 가능한 거겠죠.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현재 알려져 있는 이 락업 폐지 일정을 체크하실 수 있는 이러한 사이트를 보신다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이 ICO 세력들의 락업 폐지 일정과 현재 이들과 재단이 그리고 있는 최종 목표가는 얼마인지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상승이 나와 준다면 과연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 줄지. 자 막상 이런 알짜배 이 정보는 사실상 나와있지도 않은 내용일 뿐더러 일반 개인들이 알아낸다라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 그래서 제가 직접 이 바닥에서 9년 가까이 활동해 오며 어디인 노하우와 함께 꾸준한 관계자와의 미팅을 통해 이 포켓네트워크 ICO 세력들의 6월달에 있을 그러니까 조만간에 있을 이 미공개 라고 패스 일정과 현재 이들과 재단이 그리고 있는 최종 목표가를 발빠르게 입수해 왔습니다. 제가 이 내용 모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지만 최근에 제 영상을 무단으로 도용하는 타 유튜버들의 사례도 있었고 지금 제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먼저 수급 꼬임 없이 안전한 수익 가져가시려면 최대한 우리끼리만 알아야 하는 내용을 유튜브상 불특정 다수에게 모두 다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휴대폰 모바일로도 바로바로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pdf 파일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자 우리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휴대폰 기종 상관없이 전달받아 보시자마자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이 내용 빠르게 확인하셔서 미리미리 저점에 미리미리 바닥권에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 자 여기 화면 상단에 나와있는 번호 지 개인 번호입니다 010-21-3-3026. 여기로 포켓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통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한분한분이 내용 확인할 수 있도록 답장으로 이 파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현재 이 포켓 네트워크 코인 고점에 물려 계셔서 혼자서는 대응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한테 포켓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서 이 포켓 네트워크 매수하시던 매수 평당가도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 체크까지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. 그리고 분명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뭐 거짓말이다. 혹은 허풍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. 제가 뭐가 좋다고 이런 걸로 거짓말을 하겠습니까? 저는 단지 우리 구독자님들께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. 자, 그런데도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제 영상 안봐 주시면 되시는 거고요. 이 문자 보내는데 단 5초도 걸리지 않습니다. 딱이 5초만 투자하셔서 내 계좌가 달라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빠르게 포켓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 주시면 되시고요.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모든 거100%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 분들은 다른 거 주실 거 없으시 고요 지금 보신 영상 구독과 좋아요 무료 시청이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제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여러분 들 만큼은 한시라도 빨리 이 포켓 네트워크 코인 ico 세력들의 코 앞에 목전이 다가온 이 미공개 락업이지 일정과 현재 이들과 재단 이 그리고 있는 최종 목표가까지 체크하셔서 꼭 수익 극대화 해가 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구간에서 지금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한 하며 최대한 이 개미들을 털어내다가 이락오패지 일정에 맞춰서 최소 한 번은 무조건 끌어올릴 건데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현시점부터 이락오패지 물량 풀리기 전까지 이 올라가는 구간 사이 사이마다 눌림 목 타점이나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앞전 고점에 물려계신 분들도 탈출이 넘어 수익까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매도 타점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다 잡아드릴 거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요. 자 그리고 현재 이 포켓네트워크 코인도 물론 중요하지만 지금처럼 변동성이 워. 나심한 장이서는 대부분의 보유한 주목들이 손실 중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자, 이럴 때일수록 내 보유 주목이 오르기만을 계속해서 기다리며 기회 비용까지 손실 보시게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히 하루에 10%에서 20% 이상씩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 구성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. 자, 이렇게 하셔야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변덕스러운 장세에서도 버틸 여유라는 게 생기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직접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까지 운영해 드리고. 있는데요. 자 평소에도 저 송윤아를 믿고 따라주신 우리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게도 벌써 만7천번 가까이 되시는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요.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어드리고자 이 포켓네트워크 코인의 실시간 타점과 더불어 매일매일 수익 매도하실 수 있는 습관도 함께 잡아드리고 있는데요. 그래서 아직 입장 안하신 분들 이소토만 입장하시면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는 그등 단타 종목도 매일 아침마다 받아보실 수 있으신데요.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최근 시간에 맞춰 단타 대기 두번 알림 후에 종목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2월 17일 오늘의 송코인 스페이스 아이디 안내 드리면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오전 8시 47분에 안내 해 드렸었는데요 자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20분 만에 19% 상승 나와 좋는데요. 저는 이렇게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무조건 원칙으로 하며 우리 여러분들이 365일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 보실 수 있도록 주말까지 열리라며 추천드리고 있는데요. 자 보시면 2월 16일 일요일이었죠. 이날도 똑같이 단타 대기 두번 이후에 오늘의 손 코인으로 골렘 추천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. 자이 종목도 차트에 보시면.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5시간 15분만에 60%에 육박하는 59%의 초급등세 나와줬는데요. 자, 여러분들이 주말에 집에서 쉬면서 천만 원만 이 종목에 진입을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600만 원 버는 겁니다. 단, 5시간 만에요 자 단순히 종목만 안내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 종목씩 최소 10%에서 20% 이상 수익 매도하는 스포츠는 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아래 하단에 나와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. 010-2143-3026 여기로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 도록 하겠습니다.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문자로도 제가 따로 챙겨드리고 있는데요. 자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도 평균 200통에서 300통씩 문자 보내주시고 시니까요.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이렇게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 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